자, 오늘은
제 오른쪽 위에다가 선생님 프로필 사진을 넣으셨을 거예요.
경주시 디지털 리터러시 교육과정에서 키네마스터를 좀 배우고 있습니다.
이름이, 그죠? 그럼 빈 공간이 있어요. 얼굴 보이면 안 돼요. 이름이 빈 공간에다가 이름을 이렇게 한번 갖다 놔보세요.
여러분 화이팅! 지금 뒤에 보이시죠?
자, 넣으셨어요?
감사합니다.
돌아갔다라는 게 혹시 어떤 화면이냐면은 이런 화면을 말씀하시는 거세요?
다른 거 선택.
여기?
아니요, 그거보다 더.
어떤 화면이요?
프로젝터 선내를 메뉴를 다시 볼 수 있습니다.
한번 봐드릴게요.
이렇게.
확인. 그 메인 홈페이지 있다 보죠? 프로필 영상이라고. 이거 끌게요. 광고예요. 여기 지나면은 X가 될 거예요. X. 자, 보시면은 여기 화면으로 들어가진 거예요. 그럼 프로필 영상이라고 있죠?
네.
얘를 클릭해 주시면은 확인 누르시면은 넘어가죠. 다시 광고 끝나고 넘어가집니다.
아, 광고 끝나고 나고.
그냥 뭐 정지되어 있는 그런 것보다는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영상을 만들어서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오늘 키네마스터 저희 한 번씩 다 배웠죠? 몇 번 배우셨죠? 두 번 배우셨나?
한 번.
키네마스터 한 번 배우셔가지고 제가 보니까 와서 아까 들어보니까 영상을 이미 만드신 선생님도 계시더라고요. 앞에 계신 선생님 굉장히 잘 만드셨어요. 네. <laughs> 그리고 수업을 못 들으신 선생님들도 분명히 계세요. 그죠? 그래서 오늘 이제 키네마스터를 한번 살짝 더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이런 강사 프로필, 본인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다. 그런 취지를 가지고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잠깐 화면 공유를 제가 좀 끄고. 잘 보이시죠? 제 화면? 이제 컴퓨터 화면 말고. 그래서 나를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 아마 처음에 이제 나를 소개하는 영상을 만든다라고 하면 이 키네마스터라는 어플리케이션으로 영상을 만드는 것보다는 제일 어려운 건 뭐냐면 여기 아까 전에 동영상에서 보셨던 자기 이력 있죠? 그 글을 쓰는 게 사실 제일 힘들어요. 영상이야 사진을 붙여놓고 저희가 슬라이드쇼처럼 만들면은 여기서 20분 만에도 만들 수 있어요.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. 근데 선생님들이 본인을 홍보하는 문구를 작성을 해보세요 하면 그걸 가장 어려워하세요.
그래서 사실 자, 한 번만 질문 드릴게요. 선생님을 홍보하는 이력이나 약력을 10줄로 지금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저요?
네.
10줄이요?
네.
아니, 열 단어, 열 단어. 열 단어가 아니고 10줄이요.
네, 10줄이요.
많다.
10개. 10개.
너무 많아요.
그쵸. 10개라고 하면 당연히 오, 많다. 이 반응을 기대하고 제가 던진 질문이에요. 왜 어중간하게 3개 던졌다가는 나올 거니까. 대답하실 거니까. <laughs> 그래서 10개 던진 거고요. 자, 이제 우리가 글을 쓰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말을 드렸는데, 제가 여러분들이랑 키네마스터를 이제 공부하기 위해서 잠깐 컴퓨터를 세팅을 할 겁니다. 그동안에 선생님들이 메모장이나 이런 컴퓨터에다가 내 약력, 뭐 어디 학교를 나왔고 무슨 교육을 하고 뭘 가르치고 있다, 이런 것도 좋아요. 길이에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나를 홍보하는, 아까 이력 보셨죠? 화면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거 보이세요? 여기 조정문 대표님 약력이 있는데, 제가 진짜 이 영상을 만들면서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, 대표님은 약력이요 A4 용지로 20장이 넘어요. 그 많은 것 중에서 진짜 필요한 것만 몇 개만 그냥 넣어놓은 거예요. 워낙에 많이 일을 하시고 바쁘신 분이시다 보니까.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나는 저거 한 줄, 두 줄밖에 안 될 텐데 넣을 게 없는데. 부끄러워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왜냐하면 이력은 점점 쌓여가는 거예요. 이 프로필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이 다른 곳에 이제 홍보를 함으로써 이제 저 한 줄 한 줄을 채워나갈 수 있는 거니까, 내 약력 또는 내 이력 아니면은 없으시면 내가 무슨 교육을 하고 무슨 강사인지, 아니면은 뭐 자기소개서 같은 것도 괜찮아요. 한 4줄에서 5줄 정도만 여러분 지금 한번 적고 계세요. 그동안에 제가 잠깐 화면 좀 세팅하고 키네마스터 편집 교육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
예.
잠깐 여러분.